안녕하세요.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협상론 관련해 가지고 좀 협상 시 좀 껄끄러운 대화 또는 껄끄러운 테마를 다룰 때 좀 단호하지만 젠틀하게 내 의사를 전달하는 방법, I Message 전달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음, 다양한 협상을 진행하다 보면 좀 터프한 상대방을 만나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죠. 이 경우 자칫하면 상대방과 감정 싸움을 하거나 나의 입장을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좋은 마무리를 내기 위해서는 좀 더 노력을 해야겠죠. 이처럼 협상이나 설득이 어려운 대상과 대화를 하면서 교착 상태에 빠졌을 때 협상가들이 권하는 대화법이 바로 I Message로 말하기입니다. 자, 우선 I Message가 뭐냐? 이렇게 내가 어떻게 느끼냐, 이게 you message, 네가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느끼고 생각하냐를 강조한다는 건데요. 이게 뭐 블로그에 보면 예를 들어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뭐 남편이 술 먹고 밤에 새벽에 엄청 늦게 들어올 때 당신이 말이야 이렇게 늦게 들어오고 이러면 어떻게 하겠어? 뭐 이렇게 하는 그게 you message라면 어, 당신이 늦게 들어오니까 내가 얼마나 걱정이 많이 되는지 알아? 어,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게 I message다, 그런 예가 있긴 하던데요. 어, 제가 이제 비즈니스 상황에서 이런 I message를 쓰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크게 I message는 다섯 가지 단계로 나뉘어집니다. 라벨, 라벨이라 그러죠. 그 꼬리표 붙이기. 일단은 꼬리표를 붙이고 팩트, 사실을 말하고 필링, 느낌을 말하고 intention, 내 의도를 말하고 피드백, 상대방의 반응을 물어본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전제해 보죠. 뭔가 납품을 하는 그 물품 납품에 대한 협상을 다루고 있는데 협상 막바지에 무리하게 상대방이 상대방이 갑이겠죠. 단가를 후려치는 거예요. 근데 이 후려친 단가로 이 계약을 하게 되면은 이 뭐 안 하니만 못한 이런 결과가 나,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또 상대방이 갑인데 이게 판을 막 이렇게 엎을 수도 없고 되게 애매한 상황인 거예요. 감정적으로는 엎고 싶지만 이 그 가격으로는 참 안 된다. 뭔가 그 얘기를 까칠하지만 젠틀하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다 한번 머릿속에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의뢰 입장이에요. 좀 깝깝해지죠. 자, 그럼 이것을 I Message 전달법이라는 이 공식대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첫 번째, Labeling, 이렇게 labeling이 꼬리를 딱 붙인다. 즉, 나 뭔가 좀 니한테 얘기 좀 해야 된다. 이거를 미리 상대방 마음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뭐 저기 여름에 수영하러 갈 때도 약간 준비 운동을 하고 몸에 물을 적셔서 준비를 시키듯이, 즉 상대방에게 대뜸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상대가 마음의 준비를 한 후에 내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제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부장님, 좀 꺼내기 어려운 얘기지만 그 방금 말씀하신 납품 단가 인하 요청에 대해서 제 입장에서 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럼 여기서 뭔가 꺼내기 어려운 이야기, 솔직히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상대방이 어, 뭔가 내가 너무 후려쳤나? 이게 뭔가 상대방이 내가 약간은 그런 얘기를 할 거라는 것을 마음의 염두를 둘 수밖에 없겠죠. 이게 labeling, labeling이 첫 번째입니다. 일단 준비를 시키고, 두 번째가 뭐냐? 아까 팩트라 그랬죠. 어, 필링, 내 감정을 먼저 말하지 말고 팩트, 여기서 말하는 팩트라고 하는 것은 어, 좀 논쟁의 여지가 없거나 상대방도 수긍할 수밖에 없는 것을 얘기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뭐 통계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데요. 자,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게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말이죠. 저희들 납품할 제품의 원료 가격이 작년에 이미 십 퍼센트나 인상이 되었다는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하신 그 단가에 맞추게 되면 저희는 총 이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통계 자료를 가지고 와서 뭔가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 팩트가 두 번째예요. 세 번째가 필링, 감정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뭔가 상대는 무리하게 지금 후려친 거잖아요. 그게 대해서 내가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비난을 해서는 안 되고 느낌만 전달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하, 부장님 아까 말씀하신 그 조건대로 만약에 이 계약이 된다면 저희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야, 니는 그 계약 왜, 왜 했냐? 어? 왜 진행했냐라고 제가 오히려 위에서 질책을 받게 될 것인데 그 점이 정말 걱정되고 엄청 부담됩니다. 그러니까 당신 그럴 수 있어 그게 아니고 제 정말 저 정말 그렇게 회사 내에서 진짜 찐빵 맞을 것 같은데 너무 걱정되고 염려되네요 라는 나의 필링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중요한 게 intention, 의도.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내가 주장하는 내용을 여기 잘 넣어야 되는 겁니다.
부장님, 이게 어느 정도 가격이 보장돼야만 제대로 된 품질도 보장됩니다. 이거는 귀사를 위해서도 그게 낫지 않겠습니까? 막 그냥 후려치게 되면 어차피 저희들도 그 단가 맞추려고 원료 싸게 쓸 수밖에 없고 사람 투입 많이 못하게 되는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불량률도 높아지고요. 뭐 제가 현업에 얘기는 하겠지만 잘 만들라고 이 쉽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의도인 거죠. 즉 어느 정도 가격이 보장되어야만 제대로 된 품질도 보장되고 그게 서로를 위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의도 말하기. 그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가 피드백. 상대방의 답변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이 제안, 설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나의 일방적인 통보가 아니고 상대방과의 진솔한 대화를 원한다는 인식을 전달해 주는 거죠. 뭐 이런 식이죠. 부장님, 아유, 너무 제 입장만 말씀드린 것 같네요. 제 의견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사실 저도 처음에 그 협상론 책에서 이 I Message를 보고 음, 이게 뭐 이론적으로 이렇지 뭐 실제 껄끄러운 상황에서 이게 먹히겠나 싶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 I Message 효험을 좀 많이 봤어요. 다만 이거 하려 그러면 갑자기 안 됩니다. 뭔가 협상을 진행하고 껄끄러운 얘기를 해야 될 때 그런 상황이 이제 눈앞에 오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아까 순서대로. Labeling이야 뭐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팩트가 뭐냐, 필링이 뭐냐, intention이 뭐냐. 그게 뭐 어떤 사장님은 이걸 가지고 직원을 정리할 때, 직원을 이렇게 뭐 권고사직을 해야 될 때 친구가 능력은 뛰어난데 너무 인화단결이 안 되고 너무 이제 다른 팀과 부딪히다 보니까 이제 이 방식으로 좀 큰 무리 없이 정리를 했다라는 그런 말씀도 하시고, 그래서 이거는 써봐야 돼요. 내가 어떤 팩트를 얘기하고 내 어떤 감정을 말하고 내 의도가 뭔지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몇 번 쓰다 보면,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로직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이게 제대로 정리가 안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 후려친다. 이 자식 뭐 지들이 갑이면 갑이지 말이야. <laughs> 그러면 내가 열받아 가지고 내 필링, 그 필링도 폭발적인 필링을 막 얘기해 버리면 갑과의 계약이 아예 날아가 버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I Message 전달법은 의외로 상당히 실무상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Labeling, 상대방 마음 준비시키기, 팩트, 사실을 말하기, feeling, 감정 말하기, intention, 의도 말하기, 피드백, 상대방 답변 받기, 답변 듣기. 한번 협상 현장에서 또는 비즈니스 현장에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